지금 이렇게 그런 나약한 의지 가지고 살긴 힘들어. 어? 얼마나 험한 세상인데. 총 들고 있다니까, 총 들고. 어? 칼 같은 거. 막 사람들 등에다가 지금 길거리에, 진짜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사람 있죠? 칼 몇 개씩 꽂고 이렇게 다닌다. 아, 막 이러면서. 그거 안 보이죠? 난 보이는데. 아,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 지금 칼 맞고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. 얼마나 치열한데. 자기가 올라가기 위해서 뒤에다 이렇게 칼 탁 꽂고 막. 아! 막 이러면서. 요즘 사는 거 어때? 막 힘들어. 막 이러고 막 이런다니까. 그런 사회에서 이겨내려면 지금 이런 이게 졸고 그러면 안 돼요. 야, 고작 15년 더 살았는데, 여러분보다 15년. 15년 안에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길래 내가 여러분한테 이런 얘기를 하겠니? 그죠? 15년 더 살았는데. 내가 15년을 더 살면 몇 살이니? 50살이죠. <gasps> 좋댔다. <laughs> 처음 알았다, 나 지금. 15년 더 살면 50살이잖아. 그러면 또 세상을 바꾸는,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또 달라질걸. 내가 어떡하니, 정말? 정신 차려야겠다, 나도. 빨리 결혼해야겠다. 올해 안에 결혼을 하겠습니다. 알겠죠? 빨리 애도 낳고 해야지. 그러면 지금 얘가 15살 때 내가 올해 결혼한다 그래도 올해 결혼하면 내년에 애가 태어나 있죠? 그럼 얘가 대학 들어갈 때 내가 몇 살이야? 할아버지네? 55살이네, 그죠? 안 그러나? 재수 신발? <laughs> 그럼 56살, 와, 큰일 났다. 45살에 결혼할 생각이었거든요. 43살이나 44살? 43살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, 43살이면 얘가 44살에 애가 태어나면 20일 더하면 64살이 되는구나. 재수하면 65, 3, 3, 66살이잖아. 그지? 그런데, 아니에요. 그건 내가 나중에 위너스클럽에서, 이 위너스클럽 2기가 될 여러분들이잖아. 위너스클럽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결혼제도에 대한 단상에 대해서 1시간 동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성인만 결혼해요. 성인만. 어? 성인만. 성인만 결혼하지 않고 그냥 때가 돼서 결혼하기 때문에 지금 이혼율이 계속 급증하고 있잖아. 난 그건 싫거든. 너무 싫어, 너무 싫어. 그러니까 차라리 전 국민이 다 이혼을 해야 돼. 그게 무슨 얘기냐면 한 번 정도 이혼해본 사람이 다시 결혼하면 좀 정신 차리잖아요. 상대방에게 맞춰줄 줄 알고, 그죠? 자기를 희생할 줄 알고. 희생이라기보다 맞춰주는 건데. 그게 안 되는 상태에서 막 결혼, 나 지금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결혼 안 할 뿐이야. 그거 안 된다니까. 평생 안 될 것 같아. 43살이 되면 될지도 모르겠는데, 지금 안 돼. 내가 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나를 이렇게, 얘들아! <laughs> 이게 뭐냐?